안녕하세요. panotubes입니다. 베이징 올림픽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많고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중국의 만행, 중국의 만행, 중국의 만행들만이 있었죠. 이 년마다 열리는 가슴 뛰게 해야 할 올림픽이 동네놀이 수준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중국 선수들의 이야기도 상당히 많이 들리는데요. 그중 중국 내에서 아주 유명한 선수의 숨겨진 모습에 경기를 지켜보던 관중들을 포함해 중국이 경악하고 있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시대는 휴대전화가 없으면 일상생활이 힘듭니다. 심지어 남녀노소 불문하고 핸드폰을 가지고 다니고 관련된 광고나 주의 문구도 많이 보입니다. 그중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것은 유튜브인데요. 유튜브란 구글이 운영하는 동영상 공유 서비스로 사용자가 동영상을 업로드하고 시청하며 공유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당신, 유아, 브라운관, 튜브 이라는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이천오 년 이월 페이팔의 직원이었던 채드 헐리, 스티브 첸, 조드 카림이 캘리포니아 산브루노에 유튜브사를 설립하였습니다. 세 명의 창립 멤버는 친구들에게 파티 비디오를 배포하기 위해 모두가 쉽게 비디오 영상을 공유할 수 있는 기술을 생각해내었고 이것이 유튜브의 시초가 되었습니다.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영상의 방향성도 상당히 다양한데요. 이제는 티비가 아닌 유튜브로 세상을 바라보는 시대가 왔다고 해도 될 정도입니다. 유튜브의 콘텐츠 유형은 교육, 강의, 인강, 요리, 먹방, 개그, 건강, 게임, 공포, 몰래카메라, 브이로그, 사건 사고 등이 있습니다. 그중 한국에서 강세가 있는 콘텐츠 유형은 상당히 많습니다. 그중 하나가 뷰티 유튜브인데요. 대한민국의 유명 금손 유튜버 삼 대장이 있습니다. 메이크업 하나로 수십만 명, 많게는 수백만 명의 구독자를 양산한 유튜버들입니다. 화장을 글로 배웠어요가 아닌 화장을 유튜브로 배웠어요라는 말이 익숙할 정도로 우리 생활에 크게 자리 잡고 있는데 메이크업 기술로 대한민국 평균 미모를 업시켜주는 고마운 유튜버입니다. 차례대로 세 분을 소개해드리자면 이미 그녀는 구독자 백사십만 명을 보유한 유명 뷰티 셀럽입니다. 최근엔 각종 화장품 브랜드 모델로 활약하거나 뷰티 클래스에 초청돼 다양한 메이크업 팁을 전수하며 활발히 활동을 이어가는 중입니다. 그녀는 차분한 목소리와 친절한 설명으로 많은 구독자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세련된 메이크업과 고퀄리티 영상미 또한 라뮤끄 채널의 매력입니다. 금손 스킬을 가진 그녀는 before와 애프터가 확연히 달라지는 마법 같은 메이크업을 보여줍니다.
평범한 대학생에서 백십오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영향력 있는 유튜버가 된 조효진입니다. 시작은 성형 메이크업이었습니다. 당시 성형 메이크업을 통해 드라마틱한 효과를 나타냈던 비포, 애프터로 시청자들에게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거침없이 생활을 공개함은 물론 잠옷을 입고 돌아다니는 등 솔직한 일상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영상 속 매력은 걸쭉한 부산 사투리와 털털한 매력으로 마치 친한 언니가 알려주는 것 같은 편안함이 아닐까 싶습니다. 육십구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인기 유튜버 젤라입니다. 최근 그녀는 야구 선수 출신 남자친구와의 결혼 발표로 많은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식 브이로그는 구십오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할 정도로 큰 화제였다고 합니다. 결혼 후 부부젤라로 부부 유튜버를 시작하기도 했습니다. 시원한 이목구비, 고양이 같은 입매, 어두운 피부톤까지 그녀만의 독보적이고 이국적인 비주얼로 매니아층 팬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데일리 메이크업뿐만 아니라 파티 메이크업, 커버 메이크업 등 다양한 스펙트럼의 영상을 보여줍니다. 이번 베이징 올림픽에서 경기가 끝나고 결승선에 들어온 중국 선수는 수많은 중국 관객들의 환호를 받았는데요. 이 환호도 잠시, 곧 이내 메달을 딴 중국 선수의 인스타에 유출된 사진 한 장에 중국은 물론 세계가 발칵 뒤집히고 맙니다. 사람들에게 보여줬던 이미지를 벗어던지고 새로운 모습을 공개한 것인데요. 이로 인해 그녀는 팬들과 세계로부터 상당한 관심을 받았습니다. 팬들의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와이프인 줄 알았다. 그래도 여전히 이쁘다. 내면의 아름다움이 더 중요하지 않은가? 내 삼 년을 돌려내라. 왜 그동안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나? 우린 팬사인회에서도 만난 적이 있지 않은가? 우리 여동생인 줄 알았다. 새로운 모습을 보니 다른 방면으로 그녀의 모습에 설렌다. 그러나 그녀의 발언인 한국 유튜버의 실력은 대단하다 한마디는 한국 뷰티 유튜버들의 실력을 알려주는 기회였으며 세계적으로 이슈가 된 이 내용은 언론사에도 취재에 갈 정도였습니다. 유튜브 관련 논란은 한국에도 있습니다. 최근 유명한 프리지아 사건인데요. 짝퉁 논란으로 큰 파장을 일으킨 프리지아의 소속사가 중국 자본과 투자설을 부인한 가운데 프리지아가 중국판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프리지아는 중국판 유튜브로 불리는 빌리빌리에서 프리지아란 닉네임을 걸어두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송지아는 유튜브 채널 프리지아에 올린 영상들에 중국어 자막을 입혀 빌리빌리에 업로드해왔습니다. 구독자는 오 점 오만 명에 동영상은 여든 개가량 올라와 있었고 인기는 굉장했습니다. 프리지아의 중국 채널에는 유튜브에는 없는 콘텐츠들도 게시되어 있었습니다. 중국의 오디션 프로그램을 리뷰하거나 중국 명절을 챙기는 등 중국인들을 타깃으로 삼은 영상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프리지아는 한국 팬들에게 그동안 프링이들이라는 애칭으로 칭해왔지만 빌리빌리에서 중국 팬들에게 짜야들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를테면 짜야들 我爱你 라고 말하는 식이었습니다. 프리지아는 유튜브 실버버튼과 빌리빌리의 실버버튼을 비교하며 역시 중국이라며 감탄하기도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해당 채널에서 김치찌개 소개 영상에서 파오차이란 자막을 쓰며 논란이 되었습니다. 김치찌개에 파오차이라고 표기했기 때문입니다. 파오차이는 채소를 염장한 중국의 절임 요리로 중국의 일부 네티즌이 김치는 중국의 파오차이를 한국이 훔쳐 이름만 바꾼 것 라는 주장을 펼치며 국내에서도 이슈가 된 바 있는 단어입니다. 한국 선수들 올림픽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무사귀환하기 바랍니다. 이상 panotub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